Dear Ma and Pa. 자, 나는 최근에 dined, 저녁 식, 아, 식사를 했습니다. 요, 당신의 식당에서. 그리고 나는 had, 가졌다. 흥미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자, 나는 여기서 중요가, 중요한 게 시제가 had 피피고 주절의 시제는 그냥 과거야. 여기에 이 시제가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had 피피를 꼭 써야 한다. 자, 나는 들었어. 들은 게 먼저야. 오직 좋은 것들만 들었어요. 당신의, 여러분의 시설에 대해서, 그 레스토랑에 대해서. 그래서 나는 결, 결심을 했어요. Try out, 이용해 보기로. It, 식당을 혼자서. 자, try out 사이에 it이 들어갔어. 이게 식당으로 바꾸면 여기 가운데 들어가도 되고 try out 다음에 들어가도 되는데 이렇게 대명사로 바꾸면 try out 가운데만 들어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고 있고, 그리고 여기 어, 주어 동일 인물이니까 me가 오면 안 되고 myself로 오면 되고, 또 중요한 거 little이 뜻이 뭐냐면 거의 뭐뭐 않는 부정의 뜻을 담고 있어. 그래서 부정어구가 맨 앞에 왔네. 그럼 뒤에 바로 뒤에 문장이 올 때 도치가 일어나야 하기 때문에 did I know 이렇게 된 거다. 의문문처럼. 자, 내가 거의 알지 못했어. 나의 식사가. 그리고 turn out 하면 뭐뭇으로 밝혀지다. To be so bad, 너무 안 좋을 거라고 밝혀질 거라는 것을 나는 거의 알지 못했다. 나는 주문했어. 여기 글씨체가 원래 대문자나 아니면 누여져 있어야 돼. 그, 그 명사야. 음식 이름이야. 나는 주문했어. The Hungry Man's Special이라는 음식을 주문했어. 그 음식은 포함을 했다. A large of, 많은 으깨진 감자를 포함했다. 근데 helping 여기서 돕다가 아니라 한 그릇이란 뜻이야. 그래서 많은 으깨진 감자 한 그릇이 들어있는 거야. 이 음식에. 나는 먹기 시작했고 그리고 오, 오직 뭐뭐 후에 겨우 한 입이네, 여기서는. 그 감자에 그 감자에 한 입 크게 베어 물은 그 직후에 나는 발견했습니다. 커다란 덩어리를 나의 음식에. 그러니까 겨우 한 입밖에 안 베어 물었는데 그때 덩어리가 있었다, 음식에. 이거는 이제 음식 이름이라고 보면 돼. 그 음식은 너무 차가웠고 치킨은 너무 기름졌어. 당신의 식당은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평판을, 명성을. 그리고 나는 희망합니다. 오직 좋은 것들만 당신을 위해 미래에서 미래에. 하지만 나는 여기서 did는 강조, 정말로 원합니다. 정말로 원했어. 당신이 알기를. want가 뭐지? 목적 보어 자리에는 want면 to부정사가 나와야 되고 나의 저녁 경험에 대해서 당신이 정말로 알기를 원했다. 자, 나는 떠났어. 당신의 식당을. 여기서 문장 끝인데 여기 feeling 내가 오타나서 적은, 다시 적은 거고 분사구문이야. 느끼면서, 배고픔과 화남을 느끼면서 당신의 식당 떠났어요. That's not the way. 그것은 방식이 아니에요. 관계부사 완전한 문장. 내가 생각했던 방식이 아니야. 고객이 느껴야 하는 식사 후에 이 이게 뭐냐면 그 너네 당, 당신의 식당 이름이겠지. 어, 당신의 식당에서 식사 후에 고객이 느껴야 하는 어, 방식이 아닙니다.